안녕하세요. 다육의 숲입니다. 어, 오늘은 날씨가 약간 흐리네요. 낮의 기온도 흐리다고 돼 있는데 어, 다른 지역은 비가 온다고 했고 부산은 비 온다는 소식은 없습니다. 날씨는 흐리고요. 또 오늘도 제가 카메라를 들었으니까 영상을 짧게나마 한번 찍어 볼게요. 어, 오늘 보여드릴 아이는요, 크라우스라는 아이인데요. 크라우스가 색상이 가위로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. 창도 또 며칠 전하고 틀리게 립라인 그리고 있죠. 그래서 보고요. 아, 왜 이렇게 벌레들이 많이 달라붙는지. 야, 날라가. <laughs> 날라갔습니다. 멜로디도 색깔이 예쁘게 물들고 있고요. 놀리폴리도 그렇고, 어, 줄리아나 핑클 철합니다. 음, 이 아이는 블루 스카이죠. 맨날 보여드리는 게 똑같아서 그렇지만 제가 볼 때는 또 틀린 모습이니까 예쁘게 봐주세요. 아우, 닐리패드가 이렇게 색상이 살구색으로 예쁘게 물이 들었어요. 한 송이의 꽃다발 같습니다. 시크릿도 마찬가지고요. 페리도트는 점점 이뻐집니다. 어, 뭐라고 색깔을 표현할 수가 없을 정도로 이뻐지고 있고요. 그런가 하면 색깔이 빠지는 애도 있습니다. 페카시즈도 이렇게 이쁘고 묵은둥이 페카시즈도 잘 자라면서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. 저희 집 아메스트로도 이렇게 빨갛고 이쁘면서 잎장을 쫙 오므리고 있습니다. 저희 집에 어, 수형이 예쁜 유엔의 진주인데요. 가운데 거는 제가 합식한 겁니다. <laughs> 라즈베리 아이스는 물들 생각을 안 합니다. 어, 그리고 헤리아슨이 자구가 이렇게 많이 커졌습니다. 좀 있으면 엄마 몸하고 같아지게 생겼어요. 음, 탱고, 어, 저희 집 파랑새, 그리고 오로라, 애기 방울복랑도 예뻐지고 있죠. 그리고 또 이쪽으로 가볼까요? 음, 천월변경, 천월변경도 정말 색깔이 항상 그대로 유지하면서 예쁩니다. 저희 집 프리티 잇꽂이 너무 숱이 적어서 잇꽂이와 어, 본 아이를 합식해서 풍성하게 만든 아이 미소.
유조꽃 꽃을 잘라줬는데요. 유속, 유조꽃은 꽃이 피게 되면 모체가 이렇게 없어진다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보면 이쪽에 꽃이 안 피었던 자리는 아이들이 잎장이 있는데 이쪽에 꽃대를 잘라준 이쪽에는 지금 자구가 다 떨어지고 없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꽃이 이쁘다고 놔둘 게 아니고요. 어, 꽃을 안 보려면 잘라줘야 되는 게 맞습니다. 근데 꽃이 몽오리가 일단 이렇게 졌을 때는 음, 일단 모체가 없어진다고 봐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고 하더라고요. 어, 이 아이는 이 아이 이름이 숲속의 요정이라고 하던가요? 그래요. 어, 근데 메비나 색깔이요. 카메라는 어쩔지 모르지만 색깔이 너무나 이뻐졌고요. 요 아이도 이렇게 이뻐지고 있습니다. 아우, 그리고 멀티카우 립스틱은 항상 그렇고요. 음, 이 아이 워터메리 교배, 워터메리였는데요. 너무너무 물이 고파해서 제가 어저께 밤에 저면 관수하고 아침에 꺼내줬습니다. 그랬더니 잎장이 탱글탱글합니다. 근데 물은 지금 몇 개월째 물 하나도 안 들고 있습니다. 그리고 라우렌시스는 여전히 색상이 예쁘죠. 그리고 원종 보라공주도 색깔 들고 있고, 조이 색깔은 정말 예쁘게 물이 듭니다. 음, 제가 용어를 이 아이가 합식했던 아이였나 봐요. 흑용월과 분홍용월이 이렇게 보면 섞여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용월, 아, 용월이 여기도 있더라고요. 저 장, 내년 되면 용월이 굉장히 용월 부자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어, 나밀라떼 꽃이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었습니다. 아, 아, 피었습니다. 아직 몽오리 단계이긴 하지만 피면 주황색 꽃으로 너무너무 예쁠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보시면 음, 팅커벨은 외래 색깔이 빠졌습니다. 빠졌고 러우는 물이 들었고요. 그러니까 이 아이들이 어, 아이들의 성질에 따라서 물이 더 들고 빠지고 그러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요 아모르라는 아이는 이렇게 보여드리면 너무너무 제가 키가 작아서 이렇게 보여드리면 꼭 한 송이의 연꽃 같습니다. 대품이거든요. 아모르 너무 멋있지 않으세요? 옆에서 보는 것보다 위에서 이렇게 내려다보면 이 물든 라인이 너무너무 아름다워요. 음, 그리고 러우도 색깔이 예쁘게 들고 있고요. 이 아이는 거의 색상이 다 들었어요. 그런가 하면 어, 뷰티 핑크는 물이 조금 빠졌죠. 근데 이 아이는 꽃이 핑크색으로 나오고 있네요. 펜지도 물이 고파해서 어, 저면 관수를 해줬더니 이렇게 활짝 피었습니다. 그리고 노블레드는 물이 좀 빠졌죠. 그러니까 클리핑크는 이렇게 물이 또 들었고요. 그러니까 물이 빠지고 들고 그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다육의 숲이 이렇게 어 제가 키우고 있는 다육이를 맨날 똑같은 거 보여줘서 죄송하지만 보여드리면서 오늘을 마무리할까 합니다. 오늘 화요일도 활기차고 즐겁고 행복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다육의 숲이었습니다. 사랑합니다.